교회를 사랑하고 예배를 귀히 여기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건교회 손진수 목사입니다. 칠월 교회와 함께 읽을 책으로 김재우 선교사님의 기꺼이 불편한 예배를 소개합니다. 김재우 선교사님은 예배예술 선교사라는 독특한 직함을 가지고 계신데, 그의 꿈은 다양한 민족이 모인 예배 공동체에서 길어 올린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창의적으로 나누는 것이라고 합니다. 선교사님은 미국 남부 조지아주의 클락스톤이라고 하는 작은 도시에서 살고 계신데, 이곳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전 세계에서 난민들과 이민자들이 찾아와 정착해서 살고 있는 난민자들의 도시, 이민자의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면적이 약 오 제곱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작은 타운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동네로 친다면은 어, 둔촌동과 길동을 합친 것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타운인데, 그 작은 타운 안에 전 세계 사십 개국에서 온 육십 개 이상의 언어를 쓰는 아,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선교사님은 이곳에서 다양한 이들과 함께 예배 공동체를 세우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 책은 다양한 이들과 예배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상의 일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이 아름답고 신령하고 진실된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한 예배자의 수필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청소년기에 그리스도인이 된 후 줄곧 저자는 어딘가에 자신이 꿈꾸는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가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가 거듭할수록 그러한 꿈은 산산조각 나고 교회에 대한 실망과 피로감만 쌓여갔다고 합니다. 그러할 때 전 세계에서 모여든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된 예배 공동체를 만났는데, 이들과 예배드리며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영광과 진리를 맛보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전 세계에서 난민으로 모여든 이들로 각기 문화와 언어가 다르고 무엇보다 여러 가지 매우 깊은 상처와 트라우마를 안고 있었는데, 오히려 그러한 큰 상처와 트라우마, 큰 결핍으로 인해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었고, 그들 자신이 난민이었기에 서로에 대해 기꺼이 환대와 우정을 나누는 아름다움을 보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저는 예배자의 수필 같은 이 책을 읽으면서 두 가지 큰 울림을 얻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원함이라는 측면이 아니라 필요라는 차원에서 예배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배는 인간 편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데 뭔가 사람 편에서 하나님께 호의를 드리는 것으로 여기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예배를 받으셔야만 하는 분이 아니죠. 예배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충분히 영광스럽고 부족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부족함을 우리가 예배함으로 채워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필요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 기본입니다. 예배가 반드시 필요한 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배가 불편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모이는 예배가 불편하다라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즉 교회의 특징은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인다는 것입니다. 꼭 김재우 선교사님이 사는 클락스턴 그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는 서로 다른 이들이 함께 모이기 때문에 함께하는 예배는 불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모였던 첫 번째 교회 모임에 대해서 예수님 당시의 정통 유대인들, 바리새인과 같은 보수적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고 비판했는데, 이러한 메시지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임의 성격이 어떠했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정통 유대인들이 볼 때 거부감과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모습이 분명히 예수님과 처음 제자들, 처음 교회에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예배드리는 성도 입장에 편안한 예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시고 흠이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 입장에서는 얼마나 두렵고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불편한 것이지요. 그렇기에 예배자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얼마나 서로가 서로에 대해 다른 모습들, 다른 생각들, 다른 환경들 속에서 살아왔던 이들입니까? 서로를 불편하게 하는 요소, 약하게 하는 요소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로 모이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로 서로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러한 불편함이 교회에서는 마땅한 것이고 오히려 우리의 모든 다름과 약함을 포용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여긴다면 큰 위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완벽하지 않은 예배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과 이끄심이 드러나는 은혜의 자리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와 공동체에 대해 오랜 시간 동안 질문을 던져왔던 분들이 이 책을 통해 부족하지만 몇 가지 해답을 얻으시기를 기대합니다. 함께 드리는 예배를 그리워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책을 통해 불완전함과 불편함 가운데서도 피어나는 환대와 우정의 아름다움을 경험하시고 우리 주님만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누리시기를 소망하며 추천의 인사를 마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칠월 한 달도 평안하십시오.